신데렐라 게임 드라마 삼십일 화를 예상해봅니다. 양부모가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회사 이름이 영신물류. 우리 회사하고 관련은? 신여진은 장비서를 통해 구하나에 대해 알아오라고 시켰는데 구하나는 보육원에 들어가기 전에도 집이 화재로 전소가 되어 자료가 없었지만 보육원에 들어간 이후에도 화재가 나서 구하나의 어린 시절 사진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장비서는 구하나를 입양한 양부모에 대해 자세히 조사를 하였고 영신패션 주식회사의 사장이라는 것을 알아내었는데 아직 구지석이 자신에게 어떤 감정을 가지고 회사에 들어왔는지 모르는 신여진은 영신패션의 부도에 일말의 책임감을 느껴 구하나에게 보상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우리 회사와 관련이 있는 회사인가? 신여진의 질문에 장비서는 구하나 씨 양부모님의 사망일이 공교롭게도 대출금 상환기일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은행에 최종적으로 부도 결정 통보를 보낸 분이 회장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자 신여진은 놀라고 말았습니다. 내가 구하나 씨 양부모 회사를 부도나게 만들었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하자 장비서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대로 구하나 씨를 따님으로 만들 계획을 계속 추진하실 것인지요? 하자 신여진은 내가 영신 물류를 부도 처리한 것은 맞지만 내가 구하나 씨 양부모를 직접 죽인 것은 아니지 않은가? 자네는 내가 구하나 씨 양부모에게 못할 짓을 한 것 같은가? 사업상 그 정도는 흔히 있는 일이야. 그 정도 소규모 회사도 감당 못할 재주면 오너 자격도 없는 거지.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는 부도가 날 회사 아니었던가? 하고 묻자 장비서는 아무래도 구하나 씨 부모님은 충격을 받아서 사고가 난 것은 아닌가 추측도 됩니다. 구하나 씨는 과속으로 인한 단순 교통사고로만 알고 있을 것이지만 영신물류와 우리 회사와 관련이 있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기라도 하면 마음이 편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자 신여진은 이게 무슨 인연인지. 구하나 씨가 은총이를 데리고 있는데 내가 이런 일로 포기를 할 수는 없지 않겠어? 장비서가 보기에는 우리가 악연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아마도 이건 내가 구하나 씨에게 빚을 갚으라는 뜻 같아. 구하나 씨는 내가 부모님 회사를 부도나게 만든 사람이란 것을 영영 몰라야 해. 그리고 만에 하나 알게 된다 하더라도 그건 내 딸이 되고 난 다음에 알아야 해. 나에게서 많은 것을 보상받고 나면 나에 대한 생각이 달라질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아니, 나는 구하나 씨가 날 친엄마로 생각하도록 철저하게 내 편으로 만들고 말 거야. 우리 은총이를 가장 안전하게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이 구하나 씨이지만 어쩌면 가장 위험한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는 사람이니까.
장비서, 자네는 이 일을 황 사장에게도 비밀로 해야 하네. 황 사장이 구하나 씨를 유진으로 만들려면 나에 대한 반감이 없어야 하니까 말이야. 신여진은 장비서에게서 구하나 양부모의 죽음의 원인을 들었을 것이지만 은총이를 위해서 구하나를 딸로 만드는 계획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황진구는 장비서가 준비해준 자료들을 보면서 구하나가 십 대 후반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였다는 것을 알고 충격과 연민을 느꼈는데요. 구하나의 어린 시절의 사진이 없어서 구하나를 만난 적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신여진과 장비서는 구하나의 유년 시절 기억을 완전히 왜곡시키기 위해서 유진이 구하나에게 말한 벽난로 나무 그네를 없애버리고 윤성호가 찍힌 가족 사진도 모두 치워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일곱 살 때까지 산 구하나가 윤성호가 아버지가 아니란 것을 알아차리면 안 되기 때문이었는데요. 황진구는 유진의 유아기 때 사진만 남겨놓고 다 없애자고 했지만 자신의 어린 시절 얼굴을 모를 리 없는 구하나는 혜성가로 들어가 유학이죠. 유진의 사진이 자기 사진이 아닌 것에 의문을 품으면서 신여진이 진짜 친엄마가 맞는지 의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황진구는 구하나가 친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간절한 것 같아서 친엄마를 찾자고 했지만 구하나는 기억에도 없고 삼십 년 동안 무관심하게 살았던 엄마를 갑자기 찾으라는 건 최명지 폭행 사건을 보고 난 이후 그냥 동정심에서 한 말이냐며 화를 내었습니다. 은총이 할머니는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정작 친엄마에 대해선 궁금해하지도 않고 화만 내는 구하나가 황진구는 당혹스러웠는데요. 황진구가 허튼 소리를 할 사람이 아닌 것을 아는 구하나는 계속 황진구의 제안이 머릿속에 맴돌았고 황진구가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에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 정말 구하나가 딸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검사를 하기 전에 먼저 만나보고 싶은 게 본능일 텐데 구하나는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분이 구하나가 친딸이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남이기를 바라니까 검사부터 하자고 하는 것이라며 서운함이 밀려왔습니다. 기억에 없는 엄마가 갑자기 나타나서 유전자 검사를 하자고 한다니. 일단은 친엄마가 살아있다는 얘기고 구하나를 아주 어렸을 때 버리고 간 엄마가 아닌가 구하나 입장에서는 서글픈 생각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하나는 이제까지 친엄마 존재를 모르고 살았어도 잘 살아왔다면서 황진구의 제안을 거절하고 말았는데 황진구는 구하나의 얘기를 듣고 신여진에게 유전자 검사를 하기 전에 구하나와 만나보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 회장님, 제가 구하나 씨에게 친엄마를 찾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해보았는데 구하나 씨는 돌아가신 양부모님만이 부모님이라며 한사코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친엄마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은 듯이 보입니다. 하자 신여진은 구하나 씨가 친엄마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다고 들었다. 정말 구하나 씨 친엄마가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자식을 두고 집을 나간 거라면 매정한 사람일 수도 있겠지. 구하나 씨가 친엄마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는 건 거짓말일 거야. 그만큼 엄마에 대한 원망이 있는 게 아닐까? 그 마음을 달래주려면 친엄마와 헤어진 이유가 잘 설명이 되어야 할 텐데 말이다. 신여진의 말에 황진구는 구하나 씨는 정말 친엄마가 자신을 찾고 있다면 제 뒤에 숨어서 유전자 검사부터 하려 하지 말고 먼저 만나보려고 했을 것이라며 서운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순서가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신여진은 구하나 씨를 내가 사석에서 만나면 혹시라도 주변의 의심을 살까 봐서 그래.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낸 다음에 만나든지 해야지. 유진이가 구하나 씨에게 말한 것들도 다 치워야 하고 유진 아빠 문제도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해지지 않았는데 섣불리 만났다가는 은총이가 잘못될까 봐 그래. 하자 황진구는 그래도 은총이를 빨리 데려오시려면 구하나 씨를 먼저 만나세요. 그리고 가능한 한 빨리 집안 정리를 하세요. 신여진은 황진구의 말을 생각하며 신방울에게 부탁을 하는데요. 진구 어머니, 오늘 용역업체를 불러서 집안 정리 좀 할 거예요. 안 틀던 벽난로를 다시 틀어서 그런가 실내가 더 건조한 것 같고 애들도 없는데 나무 그네 같은 것도 다 치울 거예요. 집안 분위기 다 바꿀 거니까 진구 어머니가 좀 신경 써줘요. 하자 신방울은 그럼 벽난로는 저번처럼 막아놓으면 되는 거죠. 나무 그네는 근처 어린이집으로 기부를 하든가 그렇게 하면 될까나. 하자 신여진은 아니요. 벽난로는 완전히 없앨 거예요. 신여진은 단단히 부탁을 하고 나가는데 일군들이 집으로 오는 날 최명지가 벽난로 해체 작업을 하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벽난로를 왜 뜯어내시는 거야? 아직 겨울이 지나가려면 한참이나 남았는데. 진구 엄마 회장님이 뭐라고 하면서 이거 뜯어내래서요? 하자 신방울은 벽난로 때문에 실내 공기가 건조하시다나 뭐라나 내가 수시로 화분에 물 주고 하는데도 목이 안 좋으신가벼. 나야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뭐. 하자 최명지는 속으로 이게 어떤 벽난로인데 형님이 치우래. 유진이가 벽난로를 얼마나 좋아했는데 이제 유진이를 잊으시겠다는 건가? 그럼 지난번에 온 서류가 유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본 게 맞았나? 유진이가 돌아올 일이 없으니까 벽난로를 치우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 내가 유진이한테 해코지한 거는 아직 모르시는 눈치인데 말이야. 유진이를 죽인 사람은 영정 액자를 보낸 사람 소행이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
최명지는 신방울에게 들어올 때 보니까 나무그네도 다 실려나가던데 형님이 따로 말씀하신 거는 없었어요? 하자 신방울은 애도 없는데 무슨 그네가 필요하냐며 한마디 하시긴 했지. 왜 명지야 네가 그네 필요해? 설마 세영이한테 무슨 소식이 있는 거 아뇨? 하자 최명지는 언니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식이라뇨? 하자 신방울은 아니, 요즘은 젊은 애들이 좀 빠르다잖여. 네가 나무그네에 눈독을 들이는 것 같아서 뭔 일이라도 있나 해서 물어본 거지. 하긴 우리 진구가 그럴 애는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남녀 사이는 부모도 모르는 거니까 말여. 하자 최명지는 진구가 요즘 세영이한테 얼마나 찬바람이 부는데 엉뚱한 상상부터 하고 그래요? 그 구씨 남매 때문에 세영이랑 진구 사이가 틀어질까봐 내가 얼마나 짜증이 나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하자 신방울은 그건 걱정 마. 내가 그 은총이 이모한테 알아듣게 몇 번이나 말해뒀어. 우리 진구 곧 결혼할 사이니께 넘보지 말라고 말이야. 하자 최명지는 그건 잘하셨네요. 근데 벽난로 하나 치웠다고 집안이 이렇게 썰렁한가. 뭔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 여기 벽에 걸려있던 사진 액자들은 다 어떻게 했어요? 그러고 보니 사진들도 안 보이네. 하자 신방울은 글쎄 그거는 나도 모르겠는데 회장님이 알아서 다 치우셨겠지. 보면 마음이 얼마나 심란하실겨. 지난번에 해계망측한 액자를 보셔서 그런가. 액자 보고 놀란 가슴 뭔들 보고 안 놀라시겠어. 하자 최명지는 형님이 안 하던 행동을 갑자기 한꺼번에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최명지는 신여진이 퇴근을 하자 넌지시 물어봅니다. 형님, 오늘 인부들 다녀간 거 아시죠? 진구 엄마가 애를 좀 먹던데 그래도 제 사돈될 분한테 일을 너무 많이 시키시는 거 아니에요? 나무그네도 치우라고 하셨다면서요. 벽난로는 왜 또 떼버리셨어요? 하자 신여진은 그냥 집안에 안 쓰는 물건들 다 치운 것뿐이야. 수십 년 동안 안 쓴 것들 앞으로 쓸 일이 뭐가 있겠어. 하자 최명지는 그럼 사진들은 왜 죄다 치우신 거예요? 지난번 액자 사건 때문에 놀라셔서 그런 거예요? 그래도 가족 사진인데 그거랑 다르지 않나요? 하고 묻자 신여진은 돌아오지도 않을 두 사람이 있는 사진 보면 내 속만 아프지. 이제 나도 유진 아빠는 없는 셈치고 살 거야. 그러니 자네도 내 앞에서 자꾸 유진 아빠 얘기 꺼내지 마. 하자 최명지는 그게 정말 신기하네요. 미국에 가서 딴 살림이라도 차리신 거 아닐까요?
그런 거라면 빨리 알아내서 이혼을 하셔야죠. 하자 신여진은 나한테 정 없어서 떠난 사람을 내가 왜 알아보나? 난 유진 아빠 이제 필요 없어. 최명진은 윤성호가 유진이 찾았다는 소식을 물고 오기를 매일 기다리던 신여진이 단호하게 말을 하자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최명진은 윤세영에게 네 큰엄마가 무슨 일을 했는지 아니? 유진이가 아끼던 물건들 다 치워버렸다. 벽난로도 없애고 나무그네도 버렸지 뭐야. 집안의 사진들은 죄다 치워버리고. 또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다. 회사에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 아니니? 하자 윤세영은 회사 일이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유진이가 이제 안 돌아올 것 같으니까 다 치우신 거겠지. 우리한테는 잘 된 거 아니야? 나 유진이 방문만 쳐다봐도 방에서 유진이가 걸어나올까봐 등골이 오싹했는데 이제는 마음대로 큰엄마 집에 편히 있을 수 있겠어. 하자 최명진은 얼마 전에 어떤 미친놈이 글쎄 네 큰엄마한테 빈 영정 액자를 보낸 적이 있었다. 네가 놀랄까봐 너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거기 얼마나 끔찍한 협박 편지가 있었는 줄 아니? 니 큰엄마가 그동안 사람들한테 피눈물 나게 만드는 짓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네 큰엄마가 당해보라며 아주 살기가 느껴졌다니까. 하자 윤세영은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럼 나한테 말했어야지. 그 사람들이 큰엄마만 노리는 건지 우리도 노리는 건지 미리 조심해야 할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요즘 혜성 투어 투자도 미뤄져서 경기가 안 좋아. 진구 오빠가 난감하게 생겼어. 하자 최명진은 투자가 왜 미뤄져? 계약서대로 하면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야? 하자 윤세영은 그 투자자가 구지석 뒤에 서 있는 리차드 한이라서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큰어머니도 꼼짝을 못 하신다니까. 입국이 자꾸 미뤄지니 화상통화를 해서라도 결론을 지으시려고 하는데 리차드 한쪽에서 답변을 시원하게 안 주고 있어. 투자금이 삼 개월이나 미뤄지게 생겼으니 일을 어떡하면 좋아? 하자 최명진은 구지석 그놈 잘난 구석 하나도 없는 놈이 물주는 잘 물어서 아주 큰 소리치고 다니는 모양새가 정말 기분 나빠. 너랑 혜성 호텔 다니는 거 몇 번을 생각해봐도 영 불편하다. 하자 윤세영은 아니야, 엄마 구지석이 차라리 보이는 곳에 있는 게 나아. 무슨 짓을 할지 감시를 해야 하니까 말이야. 하자 최명진은 너는 진구를 감시를 해야지 무슨 소리야. 구지석 누나랑 더 가까워지기 전에 말이야.
그보다 요즘 형님이 외출도 잦고 전보다는 신수가 훤해 보이시는 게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건지. 나도 큰엄마 감시하느라 힘들다. 하자 윤세영은 그럼 우리가 뒤따라가 보면 되지. 최명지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들킬까봐 그러지. 신여진은 황진구의 조언대로 구하나를 먼저 만나보기로 하는데 장비서는 최명지와 윤세영이 미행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를 챕니다. 회장님 아무래도 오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윤세영 모녀가 뒤를 밟았습니다. 하자 신여진은 역시 그렇군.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알게 되리를 미리 저렇게 요란 떨고 미행하는 것을 보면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지난번에 퀵배달로 온 서류들과 유진이 사진과 그림. 절대 저 두 사람이 봐서는 안 돼. 신여진은 황진구에게 오늘은 구하나를 만나는 것이 곤란하다고 말하는데 구하나는 황진구의 연락을 받자 또 서름이 복받칩니다. 도대체 어떤 대단한 분이시길래 나한테 이러는 거야? 만나자고 먼저 말해놓고 먼저 펑크를 내고. 얼마나 대단한 사연을 가지신 분이면 내 기억에도 없을까? 내가 왜 얼굴도 아무것도 모르는 친엄마 때문에 시간 낭비하는 거야? 이러고 돌아다닐 시간에 은총이 할머니를 찾아보는 게 낫지. 내가 딸이라는 거 알려지면 안 되는 그런 분인가? 차라리 찾지를 말지. 내가 정말 딸이라고 생각을 하면 당장 만나자고 해야 엄마지. 이러는 경우가 어디 있어. 내가 얼마나 어려운 결정을 하고 나왔는데. 구하나는 신여진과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약속이 물거품이 되자 화장실에 가서 울고 마는데요. 구하나를 본 윤세영은 천하의 구하나 씨가 눈물을 보일 때가 다 있네. 마치 실연이라도 당한 사람처럼 말이야. 하자 구하나는 팀장님이 여긴 웬일로 오셨어요? 설마 저 미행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만날까 봐서요? 제 일에는 신경 좀 꺼주세요. 하자 윤세영은 내가 호텔로 발령이 났다고 좋아한 모양인데 우리 진구 씨가 그런다고 너 같은 애를 마음에 둘 것 같아? 그러니 김칫국 마시지 말고 우리 다시는 볼 일이 없도록 하자. 최명지는 신여진을 미행하다가 허탕을 치자 아쉬워하는데 윤세영은 엄마 나 구하나 씨 봤어. 구하나 씨가 울고 있더라고. 하자 최명지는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구하나가 거기서 왜 나와? 누구 만나러 거기 온 거야? 하자 윤세영은 뻔하지 뭐. 내가 호텔로 갔다고 이제 맘대로 진구씨 불러 내보려다가 까인 거겠지 뭐. 하여튼 주제를 모르는 건 남매가 똑같다니까. 하자 최명지는 내가 회장이면 그것들을 진작에 내보냈을 텐데 형님은 정말 맘에 안 들어. 무슨 꿍꿍이인지. 한편 구하나는 회사로 돌아와 황진구에게 저한테 다시는 친엄마 얘기 꺼내지 말아요.
친엄마가 나보러 문 밖에 와 서 있다고 해도 이제는 내가 싫어요. 나는 가족끼리 재고 따지고 그런 건 이해를 못해요. 엄마라면서 뭘 그렇게 간을 보고 계신지 정말 실망이에요. 하나 황진구는 그분이 사정이 좀 생기셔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자 구하나는 네 그렇겠죠. 그니까 제가 다 이해를 한다니까요. 그분은 그분 사정대로 살던 대로 사시고 저는 저대로 살 거니까 이제 관심 끄시라고요. 하자 황진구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구하나 씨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자 구하나는 사장님이 자꾸 이러시면 전 사장님도 싫어질 것 같아요. 사장님도 어머니 한 분밖에 가족이 없으시면서 제 마음을 그렇게 몰라요? 정말 친엄마가 계시다면 세상에 제 핏줄은 어머니뿐인데 만나고 싶어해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도대체 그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불편하시면 저라도 먼 발치에서 한번 보기라도 하게요. 혹시 제가 아는 분이에요? 구하나의 말에 황진구는 네, 하나 씨가 아는 분입니다. 이미 만나뵌 적도 있습니다. 그분은 신여진 회장님이십니다. 황진구의 말을 들은 구하나는 할 말을 잃어버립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회장님이 제 어머니라고요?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요? 유전자 검사는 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자신하시는 거예요? 황진구는 이제 검사를 해보면 알게 되겠죠. 구하나 씨를 처음 봤을 때부터 내색은 안 하셨지만 끌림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외적인 위치가 있으시다 보니 조심스러우셨던 거죠. 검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구하나는 결국 신여진의 계획대로 혜성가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황진구가 놓친 게 하나 있었는데 유진의 유아기적 사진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구하나는 자신이 유진이 아니란 것을 눈치채게 됩니다. 그리고 구하나도 유진이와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혜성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최명지와 윤세영에게 들킬 수도 있습니다. 윤세영은 구하나가 유진이 맞는지 실험을 해보게 될 것 같은데요. 눈치 빠른 구하나가 어떻게 위기를 벗어날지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